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 뭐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음, 맞네. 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이, 개새끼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핵 맞네. 핵 맞네. 뒤질래? 뒤질래?
목표 설정.
맞잖아, 개새끼.
작전 준비 완료.
새끼야, 너 구상 안 올라오지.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아이, 새끼야.
갑니다. 이동. 기꺼이.
죽지 마라. 고정, 죽겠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네, 나와라. 네, 나와라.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끝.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성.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가라.
아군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가라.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우와,
나가세요.
알겠습니다.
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길 아래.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설정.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이동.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도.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갑니다.
통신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